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고수 100%입니다. 이번 영상 비체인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체인 어떤 코인지 잠깐 좀 살펴보면, 자, 비체인은 블록체인 기반의 물류 시스템 플랫폼으로서 물류 공급 체인 참가자들 간의 신뢰성 확보를 목표로 한다 라고 해서 간단히 보면은 현재 식품 제조 및 유통사, 보험사, 이동통신사 등의 여러 기업과 제휴를 맺고 있으며 향후 공급망의 중요성이 증가함에 따라 투명성과 보안성을 보장하는 비체인 프로젝트의 분야가 넓어질 것이 예상된다. 근데 아직 뭐 비체인 쓰고 있는 데 없죠. 이런 재료들 있잖아요. 비체인에 이런 재료들, 네, 의미 없죠. 이거 지금 뭐 아직까지 뭐 상용화나 어딘가 뭐 계약을 맺고 뭐 하고 있지 않잖아요. 통신사 중에서도. 네. 뭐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위믹스 코인 같은 경우에도 그런 게 있잖아요. 뭐 의미 없죠. 이런 재료는. 중요한 건 어차피 비체인이 들어가 있는 세력들이 어떤 흐름으로 끌어올릴지 이런 것들을 다 확인이 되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 좀 차트의 흐름을 보고 비체인 앞으로 어떻게 좀 상승이 나올지 아니면 여기서 조정을 받고 조금 더 하락폭이 나올지 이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상승 나온다라고 하면은 신규 진입하는 거고, 만약 하락 나온다라고 하면은 뭐 손절하든가 아니면 매도해서 관망하고 있다가 다시 타점 나오면 들어가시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지금 차트의 흐름 확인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방금 말씀드렸던 부분들 차트 좀 확인해 보면, 자, 비체인 일봉 차트로 봤을 때 와, 어마무시하게 좀 펌핑 나오다가 어저께 조정 주듯이 밀었다가 밑꼬리 달고 밀었다가 다시 끌어올리네요. 예, 어마무시하네요. 자, 그렇다면 지금 다른 알트코인들 조정받고 있는 시점에서 비체인 이렇게 조금 상승 나오다 보니까 아씨 나 이거 좀 신규 진입할까? 아, 고민스러우신 분도 있으시죠. 그리고 혹시라도 체인 아직까지도 물려 계신 분들, 아우 어마무시하네. 근데 이 구간에 언제요? 이게 지금 2022년도에 아직까지 물려 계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렇다면 이거 좀 확실하게 내용 인지하고 가셔야지만 대응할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일단은 물려 계신 분들한테도 제가 더 도움될 수 있는 내용들 말씀드릴 테니까 꼭 확인하시고 그대로 일단 좀 쫓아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비체인 같은 일봉으로 봤을 때는 펌핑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 더 상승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볼 수 있지만, 자, 여기서 일단 피보나치 수열로 좀 확인해 보면, 자, 기존의 저점 구간이 이 구간이었죠. 이 구간 발견, 이 구간에서 상승 났던 이 구간입니다. 놓고 보면 현재 어저께 딱 차트 보시더라도 60% 한번 딱 찍고 다시 반등 상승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오늘 또 상승 나오고, 자, 피보나치 수열 같은 경우에는 50%에서 그 다음에 60% 구간까지 일단은 조정폭 받고 난 다음에 반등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요 구간에서. 네, 정확하게 60% 좀 찍자마자 밑에 꼬리 달고 바로 상승 주고 난데 오늘 펌핑 주고 있잖아요. 일단 피보나치 수열대로 일단 패턴대로 좀 움직임을 보였다라고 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좀 보신다. 여기 들어가 있는 세력들은 약간 정직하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일봉 차트로 놓고 보는 게 아니라 낮은 프레임의 4시간 차트로 좀 확인해 보면 와우, 어마무시하네요. 자, 보면은 지금 뭐 추세선 긋는다라면 이렇게 그을 수 있고 뭐 이렇게 그을 수 있고 이렇게 그을 수 있죠. 근데 이렇게 <laughs> 긋는 게 아니죠. 네. 지금 어차피 201선이 밑에 깔리는 상태고요. 201선 같은 경우에는 장기 평선으로서 201선 위에 일단 위치해 있다라고 하면은 조정을 주든 뭐하든 간에 어쨌든 우상향 간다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일단 201선 위에 깔려 있고 지금 보신 것처럼 쌍봉 패턴이었죠. 쌍봉 이후에 지금 펌핑 나오고 있잖아요. 펌핑 나오는데 기존의 전고점을 뚫었죠. 근데 윗꼬리 달렸는데 지금 현재 기존의 전고점을 뚫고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쌍봉 이후에 지금 상승 나오는데 기존의 전고점 이 라인, 요 라인, 요 라인을 갖다 뚫어서 지금 보시면은 양봉 캔들 하나 나왔죠. 뚫고 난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캔들이 만약에 4시간 기준으로 캔들이 3개 나왔다라고 하면 이거 펌핑 더 크게 나올 겁니다. 더 크게 나오기 때문에 지금 요 세 개 캔들을 확인하시고 신규 진입하셔서 단타로 드셔도 된다. 단타로. 왜냐? 장타로 들고 가기에는 또 조정 나오면은 힘들잖아요. 물론 아직 비체인도 갈 길이 멀지만 그래도 좀 단타로 먹고 나오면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씀했던 것처럼 여기서 하나, 두 개 정도까지 양봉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이때에 신규 진입하셔도 무방하다라고 말씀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또 추가 매수, 기존에 2020년 물려 계신 분들 추가 매수도 한번 고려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양봉캔 뚫고 나온다라고 하면은 현재 터진 거래량들이 있다 보니까 어마무시한 좀 펌핑 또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혹시라도 여기서 모멘텀 캔들, 양봉 캔들이 안 나오고 여기서 조정을 줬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역헤드앤숄더로서, 자, 보신 것처럼 역헤드앤숄더로서 조정 주고 난 이후에 다시 좀 펌핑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이 구간을 갖다가 타점을 놓고 추가 매수를 진행하셔도 된다. 중요한 키포인트는 이거예요. 여기서 양봉이 나왔냐 아니면 조정받고 흘렀냐라고 하면은 그때 패턴은 일단은 역헤드앤숄더 패턴 나오다 보니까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펌핑을 줄 수 있는데 이것도 그 시점에 보고 대응을 해야 된다. 대신에 만약 역헤드앤숄더 패턴 나왔다라고 하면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추가 매수도 가능하다. 신규 진입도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 대신에 중요한 건 그거죠. 비체인도 그렇고 이제 모든 알트코인들 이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될 부분이 알트코인들의 상승을 주도하는 것은 대장인 비트코인이기에 비트코인의 현재 상황을 좀 살펴봐야겠죠. 그래서 좀 살펴보게 되면 비트코인을 차트 하나만으로 설명할 수 없지만 그래도 기본 지표로 살펴보면서 대응해야 하기 때문에 차트를 살펴봤을 때 일봉 차트로는 이 구간이 1파 구간이라 보여지고 있고 그 다음 지금 현재 2파 구간을 넘어가고 있다라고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비트코인은 2파 구간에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낮은 프레임의 시간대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이 구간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현재 삼각 수렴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폭 이후에 우상향 패턴으로 상승 나오겠지만 그래도 지지된 구간을 갖다 보고 이 구간 이후로 많이 밀렸을 경우에는 하락 파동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지만 이 구간 이후에 다시 한번 모멘텀 캔들이 나왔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계속적인 또 상승폭이 나와줄 것이다. 하지만 2파 이후에 나오는 상승은 어마무시한 파동으로 3파까지 큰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주봉 기준으로 보더라도 쌍봉 이후에 지금 현재 하락, 그 다음에 매집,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 그리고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이 지금 주봉의 차트를 보시면은 거래량도 실리면서 지금 현재 중간 크기의 캔들로서 계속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봉 차트, 그다음에 4시간 차트로 봤을 때도 1파, 2파 과정 거치고 있고 그 다음에 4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 일단 삼각 수렴 이후에 다시 한번 돌파를 하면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지금 현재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 2파 조정 좀 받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어저께 조정 이후에 지금 뭐 기술적 반등 좀 나오고 있지만 어쨌든 간에 3파 나온 시점에 어마무시하게 펌핑 나올 것이다. 근데 중요한 게 내년 1월 10일 날 SEC에서 아크인베스트와 21쉐어즈가 신청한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을 승인하든 거부하든 둘 중에 하나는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비트코인도 조정을 받으면서 전체 코인 시장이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라고 좀 보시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몇몇 코인들 좀 상승 나오지만 크게 상승 나오진 않고 있고 조정받고 이제 혼조세 보이고 있잖아요. 자, 혼조세 보이고 있잖아요. 때문에 일단 그런 부분들도 좀 염두에 두고 일단 추세 지지되는 구간들 보면서 접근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내가 매도를 해야 될지 관망해야 될지 더 끌어야 될지 굉장히 고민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궁금하셨던 것들 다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시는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고 있는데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겠습니다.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같이 매매 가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그래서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셔서 일단은 지금 현재 지지선 라인, 그 저항선 라인에서 모멘트 캔들 나온지 보고 자, 신규 진입하시죠 라고 제가 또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거고, 혹시라도 여기서 조정받는다라고 하면은 역헤드 숄더 패턴 나왔다라고 하면 조정받고 있으니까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 뭐 지금 현재 이 구간 물려 계시다라고 하면 추가 매수 진행하시고 신규 매수도 들어가시죠 라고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거예요. 혼자 끙끙 앓고 고민하지 마시고 같이 수익 보고 나오시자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상대해 보신 번호 010-8319-5781번으로 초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12월 달에 최소 50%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제로엑스였습니다. 무료천주 공개드려서 고점까지 100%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11월 8일 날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로엑스 추천드려서 370원 이하로 제시해드렸고 100%까지 급등했습니다. 자, 10월 달에 폴리메시, 11월 달에 제로엑스 종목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던 제로엑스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12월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12월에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010-8319-5781번으로 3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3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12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니까요. 10월달에 폴리메시, 11월달에 제로엑스 놓치신 분들은 12월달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